자, 초등학교 5학년 딸이 있는데 요 딸에 친구가 있어요. 요 친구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굉장히 친밀하게 잘 어울려요. 그런데 요 친구든 뭐든 해서 또 친구 뭐 A가 또 하나 이렇게 해서 같이 연결이 되게 되면은 요 친구랑은 잘 어울리는데 얘랑은 이상하게 잘 안 어울리는 경우가 있고, 요 친구랑은 잘 어울리는데 요 친구랑은 잘 안 어울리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돼요. 물론 다 같이 잘 어울리면 좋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데 어느 경우든 상관이 없어요. 뭘 보면 되냐면 초등학교 5학년 딸은 뭐죠? 초등학교 5학년 딸은 몇 살입니까? 자, 12살이면은 뭘로 갑니까? 통상 관계 적응기에 마무리 단계. 여기에 마무리 단계라고 보면 돼요. 마무리, 관계 적응기의 마무리 단계, 그 다음에 또 어디에? 자아 형성의 초기 단계라고 보면 돼요. 요럴 때 12살, 13살 요런 요 단계로 들어가는, 보통 11살부터 시작을 합니다. 통상적으로 한 몇 년 차이에서 통상 3년에 플러스 마이너스 편차는 있어요. 자, 요렇게 딱 이렇게 갈 때 보면 관계 적응기의 마무리 단계, 즉 뭐냐면 이 아이가 좋은, 나한테 좋다, 이 아이는 싫어, 이게 극명해요. 자, 그걸 기준에다 두고 뭐냐면 요 초기잖아요. 왜? 요게 붙는 거예요. 요게. 그러다 보니까 뭘 가냐면 원래는 그냥 관계 적응기일 때는 얘랑 진짜 친해. 그런데 얘는 싫어. 그럼 원래부터 안 어울려요. 원래부터 안 어울려요. 얘만 있으면 가려고 들질 않아요. 싫은데 거길 왜 가 내가. 관계 적응기 때는 그렇게 됩니다. 근데 왜가 붙게 되면은 이 친구와 이 친구가 서로 친하고 또 나랑도 뭐 딱히 뭐 그렇게 그걸 하진 않아. 그렇게 되지만 요렇게 함께 어울릴 때는 얘와의 관계상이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거기에는 왜가 붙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느 한 특정한 친구하고 잘 어울리고 어느 한 특정 친구하고는 이상하게 단둘이 있을 때는 정말 친해. 얘랑도 친하고 얘랑도 친해요. 그런데 이상하게 셋이 같이 있게 되면 어느 누군가랑 친하고 어느 누군가랑은 자꾸 안 친해지려고 그래요. 이게 왜 생기냐면 바로 자아형성기 때 오는 그들의 얘기하는 말과 행동에 관련되는 게 좋다 싫다의 개념이 아니라 저 말이 왜 그래서 나에게 좋은데 그 아이가 하는 말들이 이상하게 그게 불편하게 느껴지는 게 그게 바로 뭐냐면 자아가 형성돼 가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자아가 형. 그래서 우리가 통상 보면 11살부터 통상 15세 정도, 그러니까 이게 관계 적응기와 그 다음에 자아 형성기를 이렇게 넘어가는 단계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약간 좀 특이한 행동들이 나타나요.
극명하게 관계 형성, 극명하게 자아 형성, 이게 아니라 이 관계 적응기와 자아 형성기가 섞이는 현상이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분명히 얘랑 친한데 왜 쟤랑만 있으면은 쟤랑 안 노는지를 모르겠어. 막 이런 게 생기고, 어떤 때는 다른 역으로 또 다른 현상이 생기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자꾸 복잡하게 이렇게 엮여가는데, 왜 그러냐면 바로 관계 적응기의 마무리 단계이면서 자아 형성기의 초기 단계에 들어가 있을 때는 그런 과도기적인 상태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이제 교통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아 형성기를 딱 들어가게 되면은 나와 자아를 같이 형성할 친구. 그런데 누구를 상대로 갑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관계, 내가 좋은 관계와 연결을 시키려고 자꾸 하죠. 그래서 관계 적응기를 통해서 자아 형성기를 가는 거예요. 좋은 관계를 통해서 자아를 형성하고, 나쁜 관계를 통해서 뭐 자아를 형성하고. 그래서 싫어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왜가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내가 필요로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그게 용납이 안 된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이제 상처를 입게 되고, 그리고 분란이 일어나게 되는 그런 원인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학교에서 그래서 비일비재 그런 일들이 작용하는 거예요. 왜? 자기도 왜 그런지 몰라요. 그런 일들이 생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